자, 이번에는 백사십육 강째입니다. 백사십육 강째요. 지금까지 배워왔고 지금까지 우리가 숭배해왔던 그것을 판단할 방법이 없었거든요. 이것이 옳다, 이건 틀리다. 이분이 말한 것이 옳다, 틀리다. 아는 방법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알았잖아요. 알게 되었잖아요. 과거의 선생들 어떤 사람이 말한 것은 맞고 어떤 사람이 말한 것은 틀리다. 종교적으로 말하면 어떤 종교는 맞고 어떤 종교는 틀리다. 또 어떤 종교는 일부는 맞고 어떤 종교는 일부는 틀리다. 그런 정도는 알 수 있잖아요. 왜? 아니, 태초학이라고 하는 것은 근본이니까, 근본. 근본에 맞지 아니하면, 근본에 맞지 아니하면 그건 틀린 거 아니에요? 근본은 뿌리하고 줄기인데 그 근본에 맞춰서 얘기를 해야 맞지. 어느 꽃 하나 가지고 어느 이파리 하나 가지고 이러쿵저러쿵 이러쿵저러쿵 한다면은 그거는 틀린 거죠. 이파리 가지고 뿌리를 말할 수, 말한다면 그건 틀린 겁니까? 안 틀린 겁니까? 그건 틀린 거죠. 그러나 뿌리를 가지고 이파리를 말하면은 맞지요, 그게. 그만큼 우리는 근본이 없었기 때문에, 기준이 없었기 때문에 옳은 것인지 그런 것인지도 모르고, 그래 이 귀에 간질간질 하면은 아하 이건 좋은 말이구나 이렇게 하고, 귀에 거스르면은 이거는 틀리구나 그렇게 판단한 거예요. 그리고 대대손손이 그걸 배우고 그것이 옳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리고 옳다고 그러는 거예요. 공자님 말한 것이 옳습니까? 지금 이렇게 해놓고 보니까, 이거 따져놓고 보니까 옳은 겁니까? 틀린 겁니까? 지금 딱 나오잖아요. 틀린지 옳은지. 그러면 공자님 잘못이냐? 아니란 말이에요. 공자님도 모르니까 그렇게 했어. 그러나 이제는 그분이 말한 것이 틀렸다는 것을 알, 알았잖아요. 그분이 말한 것이 틀렸다는 거 알았어. 그분 자신도 알았어. 내가 이 내용을 잘 못 가르치고 있다 하는 것을 알았어. 그래서 벽 속에다 책을 감추었다니까요. 그런데 이제 알았으니까 가치도 없는 거죠. 그걸 배울 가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러나 지금 그것으로 밥 먹고 산 사람이 있다면은 그 나라라든지 그것으로 밥 먹고 산 사람이 있다든지 그러면은 나를 미워할 거 아니겠어요? 그럼 간단하게 생각합시다. 그분이 중요합니까? 여러분 자손이 중요합니까? 지금까지 죽은 조상들이 중요합니까? 앞으로 생길 여러분 자손이 중요합니까? 아무리 그 사람들을 가르쳤어도 그가 장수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었어. 다 죽었어. 그런데 이제는 근본 진리를 가르치고 있으니까, 근본, 우주가 탄생한 근본, 그 진리를 가르쳤으니까, 그걸 가르치면 알게 됨으로써 여러분에서부터 비롯해서 우때 죽음을 시작한 아담으로부터 지금까지 딱 끊어버리고, 지금부터 여러분부터 시작해가지고 여러분 자자손손이 영생하게끔 잘 산다면 여러분은 나를 미워할 대상으로 보시겠습니까? 고마운 사람으로 보시겠습니까? 그것이 곧 이 말을 듣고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마음이 생기고, 반드시 교회 가라는 얘기 아니에요, 나에게는. 아, 집에서 하나님 믿으면 못 믿어요? 믿을 수 있어. 가르침을 받을 때는 교회도 가고 또 이 유튜브 보기도 하고 성경도 찾아보고 옥편도 찾아보고 이렇게 할 수도 있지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것이 효예요. 무슨 말이냐? 밖으로 쫓겨났지만은 하나, 하늘을 바라보는, 하늘을, 하늘을 섬기는, 하늘을 바라보는 그 관점을 가지면 그 사람이 효예요. 효사상이라는 것은 그런 거지. 내 아버지, 세상적인 아버지, 부모 잘 모시는 거, 효사상 그것을 근본이 아니에요. 그건 모르니까 그렇게 말하는 거야. 이 효사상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다음에 하나님께 다음에도 하나님을 믿는 기, 기회가 있었단 말이에요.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가인과 아, 저 아벨이라고 하는 두 아들을 그 가인의, 저 아담에게 줬는데 그 아들 둘이 다 떠났어. 하나는 형이 동생을 죽였고 아벨을 죽였단 말이에요. 그리고 형은 동생을 죽인 바람에 이제 떠돌이 신세가 된 거예요. 그게 아버지 밑에 떠났어. 그러니까 이제 자식이 하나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한테 다 이렇게 매달린 거예요. 나 자식 주십시오 하라고. 내가 그동안에 잘못했고 그랬지만은 자식만큼은 주십시오 이렇게. 그런데 성관계를 할 수가 없어. 왜? 사신인수니까. 몸이 사신이니까 뱀 몸이 되어버린 거야. 구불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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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래서 몸이 그렇게 되어버리니까 성관계를 못해. 그리고 머리는 인수니까 머리는 사람 머리야. 사람 얼굴 한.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도 그냥 말썽을 부려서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고사시켜버리니까 벼락을 때려가지고 그렇게 몸이 그렇게 됐거든요. 이거 다 글자에 있는 얘기니까 여러분 내 말로 듣지 말라니까요. 여담으로 듣지 말라니까요. 그러니까 몸이 그물그물하고 몸, 머리만 이렇게 있어요. 그러니까 성관계를 못하니까 자식을 못 낳아. 여자는 있지만은. 그러니까 막 매달려가지고 하나님한테 자식 달라고 매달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불쌍해서 자식을 준 거예요. 그게 셋이에요, 셋. 그래서 하나님이 아들이 셋이에요, 셋. 그 세 번째 난 아들, 셋이라고 그래, 이름은. 그게 어떻게 어떻게 해갖고 셋을 낳았어. 셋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아들을 낳았다, 그 말이에요. 세 번째인데. 그 세, 세 번째고 셋이고 그래. 그래가지고 셋의 아들들이 이제 하나님을 다시, 그때 이제 법을, 하나님을 믿는 법으로 전체를 바꿔서 모든 사람은 하나님을 믿도록 그렇게 했어. 그 법이 따로 생겼다니까요. 그때 당시. 그래서 그 생, 어, 법을, 법이 있으니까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믿었어. 그래서 한국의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다 이렇게 산 거예요. 그런데 밖으로 쫓겨난 가인이 자기 자손을 저 따로 성을 하나 쌓아놓고 살아. 거기서 사는데 거기서 자손들을 많이 낳고 자자손손이 이렇게 사는 거예요. 살면서 막 노래 불러서 그냥 즐겁게 살아, 막 지금 세상처럼. 그래서 그것이 아까 말씀드렸죠. 거기서 살으라고 떼놨더니 천곡발, 천곡이 거기서 나와, 천한곡조가 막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손인 셋이 여기를 봤을 때 거기가 즐겁게 보이거든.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가인의 자손 중에서 예쁜 여자를 다 자기 삼, 자기 마녀로 삼아. 그냥 막 섞여 살아버린 거예요. 하나님 자손들과 셋이 자손이 하나님의 자손이거든요. 그리고 천국이 흘러나오는 그 동네 가인의 자손들이 살인자의 자손들이지. 그러니까 사는 동네의 여자들을 다 자기 마음대로 데리고 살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섞어 살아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이 돼버린 거예요. 이렇게 또. 그러니까 거기서 뭐가 나왔냐 그러면은 네피림이라고 하는 거인이라고 그래. 거인. 거인이 나오니까 그 힘이 말도 못해. 키가 막 이 미터, 삼 미터 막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자기 힘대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이 무질서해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아홍수가 온 거예요. 노아홍수로 세상을 쓸어버린 거예요. 도저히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키 큰 사람들이 사는 거 좋은 거 아니에요? 그걸 확실히 알아야 돼요. 그래서 세상이 완전히 그때 노아 때에 와서는 싹 쓸어버렸다니까요. 그때 완전히 하나님을 떠나버리니까 핍절이에요. 하나님의 생명이 가버렸다. 갈지자. 이 생명하고 갈지자에 핍절 그럴 때, 결핍 그럴 때, 이 쓰는 글자 이게. 이런 모든 얘기가 얼마나 줄줄이 다 있는데 그, 그런 얘기는 딱 감춰놓고, 감춰놓은 것이 아니라 모르고, 그리고 나서 세상에서 모르니까 막 이렇게도 가르치고 저렇게도 가르치고, 그래서 옳게 가르치는지 틀리게 가르치는지도 모르고, 그거 배워가지고 그것이 선생질이라고, 선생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한테 또 그걸 가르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요, 이제는. 이제는 이제 나왔잖아요. 창세기하고 옥편하고는 일치되는 것이다. 옥편은 한자가 만들어진 사건을 말하는 거니까. 그 일치를 통해서 확인이 된 것을, 객관적으로 확인이 된 것을, 입증이 된 것을 지금도 만일 경우 아니라고 그런다면은 그거는 말이 안 되지요. 내가 지금 어떤 영감이 오십 년씩이나 세상하고 결별하고 살더니 겨우 나와가지고 한다는 소리가 저게 뭔 소리야? 그러지 말라니까요. 하나님이 가르쳐주신 것 제가 말하고 있을 뿐이에요. 하나님이 가르쳐주신 것이 근거 없으면 나 말 못해요. 그런데 창세기하고 한자 옥편하고 똑같은 말을 하고 있으니까, 이 근거가 딱 있으니까 나는 못 믿더라도 이건 믿잖아요. 이 두 개가 맞다 하는 것은 여러분 찾아보면 알 거니까. 어때요? 지금도 못 믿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한자는 사람 글자가 아니고 말도 사람이 만든 것이 아니고, 자, 이 다음 시간에 말과 글자에 대해서 내가 말을 할 겁니다. 자, 여기까지만 백사십육 강을 마쳤습니다.